안녕하세요 여러분, 은지입니다. 안녕! 가을하면 빼놓을 수 없는 주제가 있잖아요. 바로 웨딩이죠. 오늘은 독보적인 착용감과 활동성을 자랑하는 수트 맛집 로가디스에서 웨딩으로도 하객룩으로도 일상복으로도 다양하게 소화할 수 있는 스마트한 수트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예전에는 예복이라면 맞춤 수트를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요. 요즘은 보타이만 풀면 일상생활에서도 입을 수 있게 기성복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다고 해요. 그래서 오늘은 신랑으로도 하객으로도 또 트렌디한 직장인으로도 입을 수 있는 로가디스의 고급 수트 라인 꾸띠르 수트들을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 소개해드리는 웨딩 수트는 올실크 네이비 수트인데요. 블루톤의 실크 원사로 조직된 은은한 마이크로 패턴이 일반 네이비 수트보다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더라고요. 패턴이나 광택도 과하지 않기 때문에 결혼식 이후에도 비즈니스 수트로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. 안에는 이렇게 세미 와이드 카라 셔츠를 매칭을 했고요. 그 다음에 플로럴 패턴의 실크 타이를 같이 매칭을 해서 전체적으로 네이비로 구성을 해봤어요. 좀 더 단정하고 심플한 느낌, 그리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함께 줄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수트를 입으니까 느낌이 어때요?
사실 입어보기 전까지는 어, 예식장에 들어갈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막상 입어보고 나니까 저같이 캐주얼을 자주 입는 사람도 뭐 면접이나 좀 중요한 자리 갈 때도 충분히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소재가 너무 좋아서 계속 만지게 되는 그런
제가 추천드리는 첫 번째 웨딩 룩입니다. 두 번째 추천드리는 웨딩 수트는 이탈리아 피아젠자의 원단을 사용한 울 헤링본 수트인데요. 백사십 수 원료를 사용해서 그런지 외관이 더 섬세하고 또 우아한 느낌을 주더라고요. 디테일하고 은은한 헤링본 짜임 덕분에 예복 수트만의 고급스러움을 풍기고요. 일반 네이비보다 살짝 톤 다운된 컬러로 좀 더 클래식하고 진중한 분위기까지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 되게 멋있는 승무원 느낌 약간 나지 않아요? 처음 수트를 입었을 때랑 지금이랑 좀 다른가요?
아까 입었던 컬러감은 사실 좀 영해 보이는 느낌이 좀 강했거든요. 지금 요 컬러나 이런 매치되어 있는 넥타이 같은 게 상견례 자리, 어른들에게 잘 보여야 되는 자리에 나갈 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
음, 우리 예비 신랑님에게는 약간 진중하고 좀 더 클래식한 느낌을 낼 수 있을 것 같고요. 혼주분들한테는 약간 영해 보이고 젊어 보이면서 트렌디한 느낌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추천드리는 두 번째 웨딩 룩입니다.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수트는 와인 실크 블렌딩 수트입니다. 수트가 남자를 만든다. 진짜 그 말에 딱 어울리는 수트인 것 같아요.
어! 제 첫 느낌은 약간 영국 신사 같은 느낌? 좀 스마트해 보인다. 그러고 좀 세련돼 보인다라는 느낌을 먼저 받았거든요. 이번에 와인 컬러의 수트를 한번 소개시켜드리려고 마지막으로 가져왔어요. 와인 컬러라 그러면 왠지 좀 부담스럽잖아요, 말 자체가. 근데 이거는 와인이라기보다는 좀 더 브라운? 약간 다크 브라운 느낌이다. 거기에 되게 은은하게 와인빛이 돌고 있어서 좀 오묘하고 진짜 매력적인 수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다른 아이템들이랑 코디를 하면은, 어, 캐주얼한 룩으로도 연출을 할 수 있는 수트가 될 것 같아요. 이 넥타이도 조금 오늘 포인트인데요. 약간 해리포터 같기도 하고. <laughs> 너무 세련됐어요. 너무 유니크해요. 어, 느낌 자체가. 제가 소개해드린 웨딩 수트들이 도움이 되셨나요? 올가을 더 행복한 웨딩 시즌 맞으시길 바랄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